네, 풍수라면 돈이 보인다. 일상생활에서 손쉽게 실천할 수 있는 풍수 지침서 돈 버는 풍수여행 시간입니다. 오늘 첫 코너는요, 바로 풍수로 풀어보는 천기누설 풍수비급 시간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즘 뉴스들 보면 묻지마 폭행과 관련된 사건, 사고들 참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네, 단순히 내 감정을 컨트롤하지 못해서 화를 억누르지 못해서 일어나는 사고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자, 화내는 사회, 오늘은 과연 그 이유는 무엇이고 해결 방법은 없는 건지 자세하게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실 분 소개해 드릴게요. 어, 동양미래학자 소재학 박사 자리해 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저희가 지난 시간에도 이 묻지마 폭행, 뭐 여러 가지 사건 사고가 많이 일어나고 있다.
그렇죠.
이걸 석하리 등과 관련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었는데 오늘은 이천십오 년도와 관련해서 어떻게 풀어주실 건가요?
예. 지난 시간 이어서 석하리듬의 화를 낼 때요. 석하리듬의 언제가 화가 많이 날까 하면 석하리듬의 겨울. 쉽게 말해서 우리가 일이 잘 풀릴 때 화가 많이 날까?
그렇죠.
잘 안 풀릴 때 화가 많이 날까?
안 풀릴 때 나죠.
그렇죠. 바로 그렇습니다. 석하리듬의 늦가을부터 시작해서 여름, 아니, 겨울에 화가 많이 납니다.
네.
그리고 화를 내더라도 그럴 때 행동이 또 안 좋게 오기도 합니다. 해필이면 왜 화를 얘기하냐? 이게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음.
올해가, 자, 일월, 오늘 참 먼저, 어, 시청자 여러분, 저, 진심으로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laughs> 오늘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바로 입춘입니다.
입춘이죠. 네네.
오늘 정확히 열두 시 한 오십구 분, 난 열두 시 오십구 분입니다. 이걸 시청자 여러분께서 점심을 딱 드시고 나면은 새해로 바뀌는 겁니다. 점심 전까지는 갑오년이고 점심시간 이후 오십구 분, 열두 시 오십구 분 이후는 을미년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열두 시 오십구 분 오늘 이천십오 년 이월 사일 열두 시 오십구 분 이전에 태어나면은 말띠가 되고 이후에 태어나면은 양띠가 됩니다.
음. 네.
그래서 이제 바로 오늘이 진정으로 양띠해가 시작되는 첫 날입니다. 그래서 새해 시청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네.
어, 우리가 전전 시간에 이미 이천십오 년의 트렌드에서 몇 가지 짤막하게 몇 가지 얘기를 했지만 다시 한번 얘기를 한다면은 이천십오 년 물론 우리가 많이 그 경제적인 어려움이라든가 여러 가지 느끼겠죠. 지금 한껏 뭐 저성장이 오래됐고 그 지금 현재 어 미국의 양적 완화 끝나고 일본의 엔저 계속되고 있고 국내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뭡니까? 뭐 폭탄 돌리기라고까지 일부 경제학자 표현하긴 하는데 가계부채, 사상 최대의 가계부채가 지금 아주 심각한 문제로 대두되고 있고 모든 걸 볼 때 정말 경제 전망은 암흑이라고 표현하고 대단히 많은 사람들이 비관론을 얘기합니다.
음. 네.
근데 이천십오 년 우리의 국은 어떻다겠습니까? 생각, 생각보다는 희망적입니다.
음.
경제도 희망적이고 상당히 특히 경제, 그 부분, 경제 분야에서 금융이나 경제 분야에서 많이 희망적인 게 있다고 했습니다.
단지, 어, 여러분들이, 우리가 국민들이 느끼는 그런 그 경제는 그만큼 희망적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첫째, 이것은 뭐냐? 상대적 박탈감이라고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미 우리들이 너무 많은 것들을 누려왔습니다.
네.
너무 누려왔기 때문에, 그리고 사람들은 생각할 때 항상 내 삶이 이렇게 움직일 때 보면은 잘 나갈 때 못 나갈 때가 있는데 잘 나갈 때 중에서 제일 잘 나갈 때를 기준으로 넣어놓고 그거보다 못 나가면 못 나간다고 생각하는 그런 습성들을 사람들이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전 시간에 그런 얘기 했었죠. 백만 원 봉급받다가 이백, 삼백, 사백, 오백, 육백, 인생은 돕니다. 물론 백 받았다가 칠백 받았다 다시 백 받고 이러진 않지만 올라갔다 적게 받기도 합니다. 칠, 팔백 받았다가 임금 피크제처럼 다시 오, 육백 받았다 이렇게 올라가는데 오백을 받았다, 칠백 받았다, 오백을 받으면 이 사람 어떡합니까? 백이나 이백에 비해서는 상당히 많이 받는 거지만 칠백을 받았었기 때문에 무조건 육백을 받은 사람도 오백을 받은 사람도 사백을 받은 사람도 불만족인 겁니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인생 수레바퀴 같은 겁니다. 정상에 올라갔던 사람들이 정상을 기준으로 생각한다면 이 수레바퀴는 돌기 때문에 항상 불만일 수밖에 없습니다. 바로 그래서 우리의 마음, 느끼는 마음가짐을 달리 해야 됩니다. 여기서 화하고 이런 관계입니다. 이 화도 마찬가지. 어떤 경우 화를 내느냐? 화의 개념인데 바로 이천십오 년의 트렌드 중에 하나가 이 화로 인한 문제가 많이 생기는 겁니다. 화는 어떤 거 생깁니까?
음.
감정 때문에 생기는 거죠. 감정과 화로 인한 문제. 이를 화를 참지 못하고 분노를 참지 못해서 가족 간의 문제, 그리고 집단 간의 문제, 정치 간의 문제, 국가 간의 문제, 이런 문제들이 터지고 대립 같은 것들이 생길 수 있는 것이 바로 이런 감정의 문제가 들어갑니다.
네.
이 감정을, 감정 자체 결국에는 감정에서 우러나는 것이 결국에는 화입니다. 결국엔 이것이 분노라고도 표현하는 거죠. 그리고 이천십오 년에 양의 해라고 하죠. 이천십사 년은 갑오년이라고 합니다. 이천십삼, 십사, 십오 년 이 세 개를 합해서 화의 해라고 합니다. 화. 이천십사 년도 마찬가지, 십삼 년도 마찬가지지만 특히 그 화가 마지막으로 극성을 이루는 시기가 이천십오 년 올해입니다.
어허.
그리고 예, 누리는 것도 최고를 누리기도 하고, 왜?
조심해야겠네요.
감정의 유의를 최대한 누립니다. 누렸었기 때문에, 누렸었기 때문에 그만큼을 똑같이 누리지 못하면 민망한 겁니다.
네.
예를 들어 어떻게 같이, 어떻게 뭐야, 선배 후배 같이 가다가 아니면 직장 상사를 모시고 사장님 모시고 가다가 차 문을 한번 열어줬습니다. 탈 때마다 내릴 때마다 열어주고 태워주고. 너무 고마워, 상사, 선배는. 그런데 열 번 열어주다가 처음에 열어줬다 고마워. 그 다음에 안 열어줬습니다. 예전에 안 열어줬다 열어준 거기 때문에 안 열어준 게 문제될 게 아닙니다. 근데 열어주다 안 열어주면 그때 어떡합니까? 기분이 나빠지기 시작한 겁니다.
네.
사람 이렇게 누렸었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바로 이천십사 년과 십오 년 오 말의 해와 양의 해가 이렇게 우리가 감정적인 것들을 최대한 누리는 해입니다. 지나칠 정도로. 그리고 특히 말의 해는 지나침으로 가서 더 이상 누리지 못하면서 다시 이제 내려가는 시기가 됩니다.
음.
이러다 보니까 그런 감정의 문제가 크게 대두되는 겁니다.
이 말은 원래가 우리가 토라고 합니다. 토. 말이 아니라 참 양은 토입니다. 토. 토인데 또 양은 토인 토지만 그 말입니다. 우리가 박상인 아나운서가 지금 박씨로 활동하지만 결혼하고 나면 김씨 집안으로 가면 그 집안 사람이 되듯이 결혼한 그 말하자면 말이 토가 화씨 집안에 결혼해 있는 겁니다.
네. 음.
토이면서도 화의 개념이 들어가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 마지막의 개념. 그래서 특히 을미년 우리 그 트렌드 중에 하나가 화를 못 참을 수 있다. 화에 대한 문제, 갑오년부터 시작된 것. 특히 그런 것들이 두각을 나타나고 실제 지금 보면은 그 얼마 전에도 뭐, 뭐 수틀리면 사람이 그 운, 뭐 화가 나가지고 길거리에서 다투다가 차로 사람을 받고 그런 일 하고 수틀 하지 않습니까? 막 가다가 들이받고 아니면 못 참고서 그냥 이런 일 특히 많이 나면 요즘 뭐 그 뭡니까 블랙박스를 파는 사람 보면 씩씩하게 난리가 아닙니다.
네네.
만약에 조직 단계 속에서 어릴 때부터 참는 역 습관을 해왔다면 참는 게 습관이 되기 때문에 쉽게 참습니다. 화를 잘 안 냅니다. 어릴 때 못 모르게 애가 화를 낼 때 이것을 적절히 제어를 해줬다 부모가.
네.
그럼 아 참으면 참아도 되는구나. 근데 화나면 막 승질내면 들어줬어. 승질내면 들어줘. 그러면 어떡합니까? 아 자기도 모르게 반복을 하는 겁니다. 아 화내고 승질나니까 부모가 들어주네? 그럼 그때부터는 화를 내기 시작합니다. 계속. 그러면 습관이 되는 겁니다. 그러다 너무 화를 내면 너무 심하니까 감당을 못합니다. 물론 여기도 있습니다. 과연 눌러줄 것이냐 들어줘야 할 것이냐에 대해서 화의 정도가 어느 정도야, 타고난 게 어느 정도에 따라 다른데 이걸 눌러주도록 하고 습관을 들어줄 필요가 있는 겁니다. 눌러주는 게 너무 눌러주다 보면 폭발한다고 얘기하지만 그게 아닌 겁니다. 어느 정도는 눌러줘서 습관을 들여놓고 나서 그 다음에 풀어줄 때 풀어주고 해줘야 되는 거지.
음.
처음부터 풀어주면 화를 내는 습관이 들어갑니다. 자, 봅시다. 화를 내, 여러분 화를 낼 때 누구한테 화를 냅니까? 절대적으로 강자한테 화내는 게 맞습니까?
좀 약자한테 내는 경우가 많죠.
절대한테 강자한테 화를 못 냅니다. 왜?
네네.
이게 순간이 끝나는 걸 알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화를 내더라도 그걸 생각합니다. 내가 자존심 상해도 내 직수상관이 하면 화를 함부로 못 내. 화가 나도 참습니다. 밖에서 깡통을 깰지언정. 여기서는 일단 참습니다. 왜? 그게 안 된다는 걸 알기 때문에.
음.
참고 있다 보면 그 시기가 모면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스스로 지나면서 아, 그럴 수도 있었구나 하고 생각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화를 참지 못하면 일단 저질러 놓고 나서 그 다음부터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바로 어릴 때부터 유전인자 첫째, 그 사주에서 어떤 특별한 타고난 어떤 적성이 화를 내기 쉬운 적성을 타고난 게 우선인 거고, 그런 사람들이 중간에 화를 내는데 이 화를 적절히 다스려주지 않을 때, 받들어줄 때, 그리고 사회에서 성공한 사람들이 조금 자존심 상할 때 화를 더 많이 냅니다.
네. 오.
자, 이번에 유치원 교사 사건도 봅시다. 유치원 선생님도 애하고의 관계는 자기 절대적 관계입니다. 김치를 안 먹었어. 자, 자기가 어려운 사람이 김치를 안 먹었다고 화나겠습니까? 아니죠.
네.
자기 말은 절대적으로 드려야 되니까 그런 습성이 가지고 있는 사람인데 그 사람은 거기서 선생님에서 선생이 케어한 게 아니라 거기선 절대적 권력을 행사했다는 얘기입니다. 음. 평소에도 애들 행동 하나하나까지도. 그리고 김치를 먹으면 자기 치워야 돼. 먹여야 돼. 먹으라 했어. 근데 말 안 듣고 뱉어. 말 안 듣고 뱉어.
애 입장을 이해한다. 만약에 얘가 사람이 어, 사람 선천적으로 매운 걸 받는 사람이 있고 안 받는 사람이 있다. 이런 걸 이해한다라면은 그럴 수 있지라는 개념이 화가 나지 않습니다. 근데 이미 기준 자체가 아닌 겁니다. 이미 내가 정한 룰을 지켜야 돼. 왜? 절대적 관계니까 너희들은 지켜야 돼. 내가 오너니까, 내가 사장이니까, 내가 선배니까 나한테 너희들은 말을 조심해야 되고 해야 돼. 근데 그걸 안 해줘.
네.
내가 상당히 잘 나간 사람이야. 잘 나간 사람인데 백화점에 가서 주차를 시킨데 주차요원이 내가 잠시 서 있었는데, 서 있었는데 이걸 좀 건드리고 이걸 자꾸 빼라고 만들어. 내가 누군데 감히 잠깐 서 있는데 와서 내가 누군데 감히 그 주차요원 따위가 와서 차를 빼라고 해. 그러니까 싸대기 때리는 겁니다. 내가 백화점에 가서 물건을 샀어. 내 돈 주고 샀는데 마음에 안 들어. 따지러 갔는데 점원이 나한테 막 뭐라고 해. 안 된다고. 감히, 감히 내가 누군데 점원이. 거꾸로 내가 점원이고 저 사람이 갑이라면 절대 못합니다. 내가 사회적으로 어떤 위치에 있는데 감히. 이게 뭡니까? 바로 그런 절대적인 어떤 관계나 이런 관계 속에 형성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일반적인 관계에도 그런 것도 약간 운전하고 가다가 내가 앞길을 가야, 빨리 가야 되는데 감히 내 길을 막고 기분 나쁜 겁니다.
네.
그리고 또 상한 감정을 건드리죠. 특히 운전하시는 분들 가장 중요한 뭡니까? 크락션 누르면 참 화납니다. 감정은, 이 감정이라는 순간적인 감정은, 화는 항상 과장이 됩니다. 상대방이 이만큼 할 때 그렇게 보이는 게 아니라 이만큼 과장으로 오는 겁니다. 그래서 감성이 재미있기도 하고 위험하기도 한 겁니다. 과장되긴데, 과장되다 보니까 표현할 때 또 확 그대로 표현합니다. 그리고 이 표출할 때, 사람에 따라서 이 표출이, 특히 화를 잘 내는 사람들은 자기가 표현할 때 이만큼 난 표출했다고 생각할 때 사실은 그만큼 표출한 게 아니라 상대방이 받아들일 때는 그거보다 더 많이, 상당히 많이가 표출되는 겁니다. 내가 오십을 표출했다 싶을 때 사실은 백으로 상대방한테는 표출되는데 자기는 그걸 못 느끼는 겁니다. 화가 났기 때문에.
음.
그냥 단지 나는 십이나 이십을 표출한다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막 표현하고 싶은데 상대방은 더 크게 느끼는 거죠. 그래서 앞에 가다가, 자, 나는 진로를 운전하고 하는데 차가 끼어들 수도 있어 라고 생각한다면 서로 나도 끼어들 수가 있으니까 괜찮은데 내가 가는데 내 앞길을 누구도 끼어들으면 안 돼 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나는 빨리 가고 싶은데 감히 끼어들어? 기분 나빠. 누릅니다. 그냥 팍!
음.
그 소리를 들으면 사람도 화가 납니다. 순간적으로. 그럼 같이 이제 참지 않고 시작되는 겁니다, 이게. 근데 여기서 많이 하네. 상대방이 내 직속 상관이거나 뭐 예를 들어서 내가 가는 상대방이 검찰총장, 경찰서장 있다. 경찰, 예를 들어서 저 패트롤카에 있다.
네네.
그럼 할까?
안 하죠.
안 합니다. 딱 보니까 아니, 그 만만해. 어쨌든 아니거든. 할 수 있다. 승리. 나도 아쉬울 게 없는 사람이야. 왜? 현대사회가 사람들이 전부 다 웬만하면 먹고 살만하다 생각합니다. 먹고 살만하니까 아쉬울 게 없다.
음.
이런, 이게 베이스에 깔려 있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기를 제어하지 않는 이런 습관이 돼 있습니다, 사람들이. 그러다 보니까 바로 그런 행동들을 벌이는 겁니다.
네.
그걸로 인해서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바로 화는, 자, 첫째, 여러분 가장 중요합니다. 특히 이천십오 년은 이런 화로 인한 문제가 심각하게 생길 수 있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 화가 날 때 일단은 참으세요. 그리고 화나는 자신을 보세요. 그리고 내가 진짜 화를 내야 될 상황인지 먼저 보세요. 잘 보면은 우리가 내는 화를 내는 그 상황 중에서 진짜 화날 상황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이해를 한다라면은.
맞아요.
그런데 그걸 이해를 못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래서 첫째는 참고, 둘째는 화내는 기준을 바꿔주도록 노력을 하세요.
음.
그리고 확, 특히 화를 잘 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더더욱 노력을 하세요. 그리고 중요한 것, 말 조심을 해주세요. 또한 화를 내는 것 중에 가장 큰 것이 바로 말입니다.
그렇죠.
동양 속담에 두 가지가 있지. 그 이런 지선은 기어천금이라. 들어봤습니까?
어, 무슨 말이죠?
이런 지선. 한마디의 그 좋은 말은 천냥보다 천금보다, 천금보다 더 중요하다. 천금의 비슷. 예를 들어 여기 보면 이런 지선 기어 천금이라는 내용인데 몇 가지 내용을 좀 쏟았는데요.
네.
한마디의 바른 좋은 말은 천금보다 귀하다. 우리가 말 한마디가 천냥빚 갚는다는 얘기죠.
그렇죠.
그 말에 비춰 이거 한번 얘기합시다. 여기 많이 들어보셨죠? 양약은 고어구이나 이여병이요. 충언은 여기이나 이여해이라. 여기서 보면은 이걸 갖다 양약 고구 이여병만 해야지. 이거 뭔 얘기입니까? 좋은 약은 입에 쓰나 병에는 이제 이롭고, 충언은 여기이나 충언, 그러니까 조언 같은 것은 귀에는 거스르지만은 그 행동하는 데는 이롭다 라고 얘기를 많이 하죠.
음. 행동에는 이루. 아하.
그럼 이걸 가지고 제가 한마디 얘기를 좀 하고 싶습니다. 충언. 자, 이 얘기의 원래 뜻은 그런 겁니다. 조언은, 조언을 해주면은 조언이 좋아요, 나쁘, 기분 나쁘, 조언은 어떤 일도 좀 나빠. 하다못해 그냥 이빨에 고춧가루 띈 거 얘기해도 너 이빨에, 아까 이빨에 고춧가루 꼈어 할 때 그때 기분 좋아요, 나빠요?
좋지는 않죠.
좋진 않아, 일단은.
네.
그만큼 좋진 않은 거야, 이게. 그런데 말을 할 때 보면은 그 상대 말할 때 좀 뭐가 얘기할 때 얘기할 때 얘가 말을 잘못하다 너는 말이야 말이 문제가 있어. 그래서 막 말을 좀 조심해. 어? 이렇게 얘기합니다.
네.
자, 그 말 들을 때 이해는 가. 근데 기분은 좋아 나빠? 괜히 화가 난 겁니다. <laughs> 여러분 대화하다 보면 그렇죠. 상, 내가 잘못한 거 인정해. 근데 상대방이 지적할 때 그 말을 인정하면서도 불구하고 화가 나니까 그냥 우기는 경우가 있죠.
음.
이게 왜 그럴까? 바로 말의 차이인 겁니다. 말의 차이. 자, 첫째 이 말의 뜻은 자, 좋은 말은 귀에 거스르지만 행동이 이로우니까 잘 들으란 말이지만 이 말을 역으로 한다면 거꾸로 치면은 아무리 좋은 조언도 거꾸로 치면 아무리 좋은 조언도 아무리 좋아도 좋은 조언일지도 귀에 거스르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그러면 조언을 얘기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 최대한 부드럽게 우회적으로 해라.
맞아요.
실제 조언할 경우가 우리는 많이 생깁니다. 누구에게나. 그런데 잘 보시면은 이 조언들은 누가 합니까? 주로 이제 동급에 하는 경우도 있고 약간은 윗사람들이 아랫사람에게 합니다.
네.
근데 진짜 조언을, 여러분 봅시다. 여러분이 동생에게, 자녀에게, 친구에게, 후배에게 조언할 때 진짜 순수한 조언입니까? 감정이 들어가 있진 않을까요, 혹시?
음.
잘 보세요. 조언을 핑계 삼아 내 감정풀이를 한 경우 적지 않죠?
네.
사실은 그 조언을 핑계 삼아 내 감정을 실어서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조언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럼 듣는 사람이 기분이 좋을 리가 없어. 그럼 뭐라 합니까? 이 자식은 지혜를 위해서 얘기해 주는데 승질을 내가 또 뭐라 합니다. 바로 조금 더 지혜롭게 현명한 사람은 그렇습니다. 조언은 아무리 부드럽게 얘기해 주더라도 기분이 나쁜 겁니다. 그래서 조언을 꼭 해줘야 한다고 어떻게 해야 되냐? 최대한 우회적으로 해주는 겁니다.
혹시 이런 방법은 어떨까요?
예.
조언을 해줘야 되는 상황이면은 음. 조언을 해주는 사람이 기분 좋을 때만 해주는 거죠. 그럼 좀 웃으면서 하게 되지 않을까요?
그것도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네.
근데 기분 좋을 때만 해줄 때, 이 사람이 기분 좋을 때가 별로 없었다면 조언을 못 해줄 수도 있고, 또 시기를 지나치면 못 할 수도 있는 게 있습니다.
아, 그렇네요. 네, 네.
그래서 가급적이면 기분 나쁠, 그건 맞습니다. 기분 나쁠 때부터 기분 좋을 때, 기분 좋을 때 이제 얘기하는, 너 기분 지금 좋지? 너 왜 이렇게 싸가지가 없냐, 근데 너 상관 인들, 이런 식으로 말을 한다든가, 아니면 기분 좋은데, 야, 선배를 보면 인사를 좀 깍듯하게 해야지. 그런 식으로 말을 대충 하고 말을, 말을 하다 씹어버리냐. 뭐 이 말이 가면, 그럼 기분이 다시 나빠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음. 아, 말해주는 사람이 기분이 좋으면 어떨까요?
그래서, 그렇죠. 첫째는, 예, 기분 좋을 때 해주는 것 방법인 거고, 첫째, 첫째, 부드럽게 말을, 정말 부드럽게 해주는 것.
네. 네네.
이빨에 고춧가루 낀 거 얘기할 때도, 너 고춧가루 꼈어. 같이 다섯 명이 식사한다고 갑자기 있다가, 야, 고춧가루 꼈어. 얼마나 고마워, 내 입장에서 볼 때, 그렇죠? 고맙습니까? 너 눈금 꼈어. 고맙긴 한데, 참 기분 좀 그래, 여기에. 근데 옆에서 그러면서, 자, 아, 이렇게 먹다 보면, 그럼 현명하다고 그러면서 차라리 그냥 먹다가, 아, 이럴, 야, 거울 좀 줘, 확실히. 나 이거 김치 먹다가 내 이빨에 고춧가루 안 꼈냐? 아, 이럴 때 고춧가루 끼고 하면 좀 그렇던데, 그럼 어떡합니까? 현명하다면 자기도 보겠죠. 뭔 얘기인지 아시겠습니까?
음. 네네.
이렇게 조언을 둘러서 해준다든가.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네.
하다못해, 자, 지금 저, 그 약간 지금까지 좀 승질이 뭐 지랄해도 정말 뭐 할 때 안 좋다 치더라도 하다 보면 이제 이런 방법도 있고 이런 방법도 있는데 조금 너 참, 참 아주 말할 때 상당한 사람들에게 어떤 사람이 직선적으로 말한다 이겁니다. 탁탁 던지고 팍 찍는 사람 있잖아요.
음.
이런 뭐라고 합니까? 야, 항상 너는 말이야. 우리 못한 얘기를 이렇게 솔직하게 얘기해 주니까 참 용기도 있고 좋아. 아, 좋긴 한데 간혹은 그 말들이 조금 잘못하면 감정을 건드릴 수도 있고 하니까 조금 더 부드럽게 하는 게 좀 더 효과적일 수 있지 않을까? 말을 이렇게 한번 해준다든가 뭐 이렇게 부드럽게 우회적으로 하는 것.
그렇죠.
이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바로 이런 짓은 여기 양약은 고구나 이어병이요 충언은 여기나 이영이란 이 말 속에 진짜 깊은 의미는 누군가에게 우리가 조언을 해줄 때는 어떤 조언이 됐든 간에 최대한 간곡하게 우회적으로 부드럽게 해줘야 된다는 것.
음.
왜? 실제 조언을 해주는 이유가 뭡니까? 내 감정을 풀기 위한 겁니까? 상대방의 행동을 바꾸기 위한 겁니까?
상대방 행동 바꾸기 위함이죠.
예. 근데 짝 감정을 섞어서 얘기하면은 감정이 너 그거 잘못했지라고 딱 따지면은 우선 그걸 수긍하기보다는 기분이 나쁩니다.
그렇죠.
그럼 행동이 바뀌지 않습니다. 어떤 행동을 바뀌게 하기 위해서는 순간적으로 화가 쫙 나지만 진짜 말을 곧다구로밖에 못해 너? 곧다구로밖에 못해라고 말하고 싶지만 말을 바꿔서 속으로는, 그래서 속으로 너 그때 해놓고 조금 참았다가 말하지 마. 속으로 하세요. 일단 속으로. 너 말을 그따구로 이렇게 못하냐? 생긴 것도 없고 그거 같아가지고 말을 속으로 한 그 다음에 가서 좀 부드럽게 해서 아이고야, 좋긴 한데 네가 말을 말이야 그렇게 하니까 내가 듣기에 조금 부담스러울 수도 있네. 조금 더 좋게 하면 어때? 이렇게 바꿔준다면 정말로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자, 가장 중요한 것뿐이 아닙니다. 가장 우선 이 사회에서 화를 서로, 이 화가, 자, 상대방의 감정을 건드려서 화를 참지 못하게 해서 누구에게도 이로운 건 없습니다. 서로 문제가 생깁니다. 내가 화를 내서 화를 내도 문제가 생기고 상대방이 화를 내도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이 화는 항상 참는 게 중요하고 가장 기본적인 것은 올바른 마인드와 가치관을 잡는 것. 동양에 또 하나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정기본이면, 정기본이면 만살이라. 이게 뭡니까? 정기본. 모든 것들, 즉 근본이 바로 서면은 만사가 바로 잡힌다.
음. 네네.
이 시대에 사람들이 상당히 가치관이 혼란스럽고 문제가 생깁니다. 그 이유가 하나가 뭘까? 저는 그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우리가 이제 가족도 핵가족화 되면서 서로가 이제 자식도 하나 둘이고 또 현실적으로 현실 물질만능주의다 보니까 그걸 위해서 가다 보니까 가다 보니까 사람의 가장 근본적인 것들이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합니까? 가정교육이라고 하죠. 가정교육.
네네.
예전에는 가정이 있었기 때문에 가정교육이 있었습니다. 가정교육이란 지금처럼 아빠는 직장, 엄마 맞벌이 부부, 자식은 집에 학교 다녀, 학원 집어넣고 이게 가정교육이 아닌 거예요. 돈, 예전에 가족에서 대까지 할아버지, 할머니, 자식 같이 있는 상태 속에서 밖이라면서도 자, 할아버지한테, 할머니한테, 엄마한테 같이 가족끼리 어울리면서 얘기도 받고 우리 가풍은 어떻고 사람 어떻게 해야 자연스럽게 배워가는 것. 밥 먹을 때 어른들이 오기 전에 식사하지 않고 기다렸다 식사해야 되는 것. 주무, 자, 어른들 주무실 때 가서 엄마 아빠가 할머니 할아버지 주무신 데 가서 아버님 안녕히 주무십시오. 막 이런 예를 들어 인사를 한다든가 이걸 통해서 바라보고 자연스럽게 배우는 이런 과정들이 있을 때 이것이 근본이 서는 겁니다. 근데 우리 시대가 어느 날 그런 그 전통적인 가족이 무너지고 핵가족화 되면서 그러한 틀들이 없어집니다. 현실만 추구하면서 바로 가장 중요한 것.
네.
그래서 바로 가장 기본적인 우리의 고유 가치인 올바른 가족관이 무너지면서 이런 문제가 생기고 올바른 도덕관, 가치관이 무너지면서 이런 문제가 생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 자, 우리의 올바른 가치관, 더불어 살 수 있는 가치, 그리고 우리가 참을 수 있는 지혜, 그리고 화를, 우선 화가 날 때는 참고 그 다음에는 화내는 기준 자체를 바꿈으로써 주어진 삶을 보다 행복하게 살아가 보시기 바랍니다. 이천십오 년 을미년 여러 가지 좋은 시기, 화내지 않는, 그리고 보다 행복한, 보다 화목한 한 해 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실제로 화가 났을 때요, 감정적인 건 일, 이 분이면 가라앉는다고 합니다. 화가 났다고 해서 바로 화를 내기보다는 일, 이 분 정도 눈을 감고 가만히 계시면 그 이후에는 이성이 되찾아온다고 하니까요. 이 방법 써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좋은 내용 들려주신 소재학 박사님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화내는 사회, 천냥빚 갚는 말 한마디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